자, 그러면은 패턴 수정을 해볼 건데요. 사실 이 무릎선 아래쪽은 건들 필요가 없어요. 패턴을 복사해서 공부를 하시려는 분들은 이제 무릎 아래쪽 잘라가지고 위에만 쓰셔도 됩니다. 자, 우선 허리단이 어디 걸리는지 알아야겠죠. 제가 사용하는 인체의 허리 둘레는 칠십일 센티미터입니다. 허리단 둘레를 재보면은 칠십삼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데 칠십삼 점 오. 근데 옷을 완성했을 때 허리단의 두께가 있잖아요. 남성 정장 같은 경우는 이 점 오 센티미터가 빠지고, 그리고 데님 팬츠도 한 이 센티미터 정도가 빠집니다. 그렇게 감안을 하면은 허리가 지금 칠십일 점 오 정도 되는 위치에 걸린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허리선에서 아주 약간 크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제 티셔츠를 바지 아래 넣어 입는다 막 이런 거 생각을 하면은 그냥 딱 허리선에 걸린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먼저 제허리 바지로 바꿔볼게요. 인체상 허리의 위치를 초록색으로 표시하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방금 여기서 한번 보여드렸다시피 제허리 오비, 그러니까 제허리 단은 거의 직선으로 생기고 인체상 허리선이 허리단의 중간에 오도록 한다고 했죠. 그러면은 지금 사 센티미터예요. 사 센티미터니까 이 초록색 선이 이렇게 중간으로 내려오면 되겠죠. 근데 얘를 어떻게 내릴 것이냐. 사실 이 허리단 부분은 손댈 필요가 없어요. 이거는 몸판을 수정을 한 다음에 그걸 사실상 버리시면 되는 건데, 인체상의 허리 둘레 더하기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선을 하나 그어줍니다. 저는 칠십일 센티미터 더하기 이 센티미터 해서 칠십삼 센티미터겠죠. 그리고 허리단의 높이 저는 사 센티미터입니다. 제허리 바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직선으로 쉽게 허리단을 그릴 수가 있어요. 중간 지점을 잡으면은 여기가 뒷중심이겠죠. 뒷중심, 센터백 뒷중심이 됩니다. 여기가. 그리고 양 끝이 앞중심, 센터 프론트가 되겠죠. 센터 프론트. 그러면은 제허리의 허리단이 벌써 완성이 됐어요. 그리고 인체상 허리의 위치는 이런 식이 되겠죠. 자, 그리고 사실 이거는 버릴 거지만 일단 제가 지우지 않고 이렇게 X자 표시만 해 놓겠습니다. 지금 허리단이 위로 이 센티미터가 이렇게 올라갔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위로 이 센티미터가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 이 센티미터 빈 공간을 몸판을 또 올려줘야겠죠. 근데 몸판을 어디서 올릴 것이냐? 무릎에서 찢어서 올리면은 안 됩니다. 왜냐면은 이 미리 길이가 이 센티미터 더 확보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엉덩이 선, 사실 제가 직접 수정을 한다면 엉덩이를 좀 위에 선을 건드는 게 좀 편한데, 패턴을 종이로 수정을 한다면 엉덩이 선을 잘라서 올리는 게 편하실 거예요. 엉덩이 선을 딱 잘라서 이 센티미터 딱 올려줍니다. 뒤에도, 뒤에도 마찬가지죠. 근데 뒤에는 저는 앞판은 이렇게 수직으로 올렸어요. 그리고 뒷판은 어떻게 할 것이냐, 일단 잘라줍니다. 잘라서 올리는데 뒤 기울기가 이게 사선으로 져 있어요. 이거를 이 센티미터 연장을 해서 얘를 연장을 해서 붙여줍니다. 그러면은 사실 이렇게 살짝 벗어나는데 뒤 중심의 각도를 유지시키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수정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옆선, 옆선은 이제 곡자를 가지고 완만하게 그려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중요한 점, 지금 엉덩이 선 위치에 너치가 있는데 수정하고 나서의 엉덩이 위치는 어디일까요? 자, 엉덩이 위치는 사실 변하지 않죠. 지금 우리는 허리단을 이 센티미터 위로 올리는 거기 때문에 엉덩이 위치는 변하지 않고 위로 올라간 이 선을 지워주시면 됩니다. 지워주시고 곡자를 이용을 해서 엉덩이점 위치는 여기니까 여기가 제일 볼록하도록, 볼록하도록 곡자를 이용을 해서 선을 다듬어 주시면 되겠죠. 앞중심 같은 경우는 위에를 기준으로 해서 다시 그냥 직선으로 그어주세요. 살짝 움직이긴 하는데 아주 미미한 치수입니다. 이 정도는 이제 괜찮아요. 그리고 엉덩이 위치가 변하지 않았잖아요. 근데 이 댕고, <clears throat> 우리가 댕고라고 하는 이 위치도 변하면 안 되죠. 댕고 위치가 짧아지면은 옷을 입을 때 필요한 이 오픈 분량, 여유 분량이 줄어드는 겁니다. 그럼 실제로 수정을 했을 때 이 댕고의 길이는 길어지는 거죠. 자, 그리고 뒷주머니. 뒷주머니는 웬만하면은 이 상단, 지금 요크가 달리거든요. 요 떨어진 요 길이가 좀 중요해요. 그래서 상단을 기준으로 다시 그려줍니다. 뭐 주머니를 더 키우시거나 뭐 디자인을 바꾸실 거라면 뭐 상관이 없겠죠. 자, 이렇게 하면은 일단 일 차적으로 수정이 완료됐고, 이제 몸판하고 허리단하고 길이를 측정을 해봐야겠죠. 자, 여기서 몸판하고 허리단 길이를 측정했을 때 어디가 더 길까요? 네, 몸판이 더 길겠죠. 왜냐하면 지금 이 허리단이 어떻게 만들어진 거냐면 요 초록선이 인체상 허리선이라고 했죠. 밑에를 줄여가지고 사이즈를 이렇게 맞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허리단하고 몸판 길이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점 칠 센티미터가 몸판이 더 커요. 이 허리단 밑에를 줄여서 몸판에 맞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당연히 지금 이 상태에서는 허리단이 조금 더 짧습니다. 자, 그러면 몸판을 어떻게 수정을 해줘야 될까? 사실 이제 허리단이 내려올수록 다트를 없애기가 쉬워요. 근데 허리단이 위로 올라갈수록 다트가 이제 꼭 필요한 상황이 되는데요.
저는 뒷판에 다트를 넣는 것으로 수정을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차이가 나는 분량을 옆선이나 중심에서 날려버리면은 옆선 중심 그 날린 쪽으로 원단이 쏠리는 현상이 생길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입는 제허리 바지 스커트 이런 거 보시면은 뒤에 다트가 있죠. 그거를 인위적으로 빼버리면은 분량이 땡기는 현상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전 그래서 다트를 넣는 것으로 수정을 해볼게요. 다트를 넣을 때는 일단 요크는 몸판에 붙여줍니다. 자, 이렇게 몸판에 붙여주면 약간의 다트 분량이 있는 게 보이시죠? 근데 이걸로는 사실 다트가 좀 이렇게 부족해요. 자, 다트를 만들 때는 허리의 중간, 뒤 허리의 중간에서 이제 내려줍니다. 내려주실 때 어차피 주머니에 지금 가려지는 경우라면 크게 상관은 없거든요. 근데 저는 허리단의 중간 그리고 엉덩이선의 중간으로 선을 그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다트를 만들어 줘야 되는데 부족한 분량이 영 점 칠 센티미터였어요. 영 점 칠 센티미터. 참고로 뒷판에 약간의 여유를 더 줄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더 여유를 준다는 거는 몸판에서 오비단 길이를 이제 가감을 했을 때 몸판 쪽 영 점 삼이 더 길 수 있다는 거죠. 약간의 줄임 봉제로 입체적인 느낌을 주는 거예요. 일 점 칠 센티미터를 줄여야 되는데 일 점 사 센티미터만 줄이면 되겠죠. 그럼 이게 영 점 칠, 영 점 칠. 자, 이렇게 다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다트 길이는 사실 좀 길죠. 그러면은 좀 줄이면 돼요. 이 정도 다트 길이라면은 아, 다트 끝이 주머니에 좀 가려지도록 조금 내리겠습니다. 무난한 다트 길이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십이에서, 아니, 십일에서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왔다 갔다 하는데 편의상 십이 센티미터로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잘라내 가지고 위에 부분을 이제 엠피를 해주면 돼요. 자, 그럼 엠피를 해볼게요. 혹시 모르니까 저는 위에 부분을 복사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엠피를 시켰어요. 참고로 밑에 부분은 엠피를 시킬 수가 없죠. 지금 여기 끝에가 어딘가로 이어지지 않기 때문에 엠피를 시킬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위에는 그냥 곡자를 다듬, 대고 다듬어 주시면 돼요. 자연스럽게 다듬어 주시면 되는데 이 밑에를 어떻게 할까요? 물론 다트를 이대로 남기셔서 제작을 하셔도 상관없어요. 아니, 오히려 실루엣 면에서는 훨씬 더 좋아요. 하지만 일반적인 데님 팬츠, 특히 좀 몸에 붙는 스키니 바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트가 있는 경우가 없죠. 다트를 빼줘야 돼요. 참고로 다트를 빼주실 때 중요한 점은 몸에 좀 붙는 신축성이 좋은 원단일 때 지금 다트를 빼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다트 분량이 영 점 구, 영 점 구를 어떻게 빼줄 것이냐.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영 점 삼, 영 점 삼, 영 점 삼, 영 점 삼.
그러면은 옆선에서 영 점 삼을 줄이고 중심 쪽에서 영 점 삼을 줄이고, 그럼 얘는 뭐냐? 줄일 수가 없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남긴다는 거죠. 영 점 삼 이즈로 남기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에도 영 점 삼의 이즈가 있고 여기에도 이즈가 있습니다. 여기는 곡자를 이용을 해서 자연스러운 곡선이 나오도록 그려주시고, 뒤도 마찬가지예요. 뒷중심, 원래 뒷중심 건드는 거 안 좋은 건데 이런 식으로 저는 이제 줄여주겠습니다. 곡 옆이 많이 막 휜 게 아니라서 그래도 괜찮긴 한데, 그래도 이, 이 정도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정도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저라면은 이렇게 수정을 할 것 같습니다. 위에 부분은 약간 지금 단 차이가 생기잖아요. 근데, 어, 너무 완만하게, 너무 완만하게 이걸 다듬으면은 약간 여기가 밀려 나오는 현상이 생길 수가 있어요. 어차피 지금 신축성이 좋은 원단을 사용하는 걸 예로 들기 때문에, 그래서 다듬으실 때 곡자를 이용해서 다듬긴 하는데 약간 살짝 뭔가 들어가는 느낌으로 라인이 그려줘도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다듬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밑에도 지금 좀 뾰족 튀어나온 거 있죠? 여기도 살짝 뭐 깎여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다듬어 주시면 되고, 그러면은 앞판은 이제 건들 게 없죠. 지금 뒷판 같은 경우는 허리단하고 몸판하고 비교해서 남는 분량을 뒤에서 잡아준 거야. 다트로 만들어 줬습니다. 그래서 엠피를 시켜가지고 이런 형태로 만들어 줬는데, 요크 상단하고 몸판 상단은 약간의 여유가 있도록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의 여유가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주었어요. 자, 이렇게 되면 골반 바지를 제허리 바지로 만들기 완료했습니다. 자, 다음은 하이 웨이스트로 만들기를 이제 한번 다뤄볼게요.